안녕하세요. 리뷰하는 고알라입니다. 오늘은 빅빅원이라는 회사의 블리츠 투 게이밍 컨트롤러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국내에 정발이 되지 않아서 타오바오라는 중국 사이트에서 직구를 했고요. 결제를 하고 집에 도착하기까지 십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중국에서 한국으로 넘어오기까지 육 일 정도 걸렸고 통관을 하는데 이틀, 배송이 되는데 이틀 걸렸습니다. 한국에서는 대한통운을 통해서 운송이 됐고요. 타오바오 어플에서 대한통운 운송장 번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오늘은 간단한 제품 외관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블리츠 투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. 알프스와 티엠알 두 개가 있습니다. 그 중에 티엠알이 좋다고 해서 티엠알로 구매를 했고요. 제가 사실 게이밍 컨트롤러에 대해서는 아직 지식이 없어서 이 부분은 사용을 해보면서 이후 영상에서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외관을 보면 이천 헤르츠 폴링 레이트를 지원을 하고 자이로에 대해선 천 헤르츠 폴링 레이트를 지원을 한다고 써 있습니다. 이천 헤르츠라는 건 일 초에 이천 번 기기와 왔다 갔다 하면서 데이터를 전송한다는 의미고, 천 헤르츠는 일 초에 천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데이터를 전송을 한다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이 숫자가 높을수록 더 빠른 반응 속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후면을 보면 백 버튼이 네 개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특이하게 보통은 백 버튼이 엠 원과 엠 투가 위치한 이쪽에 네 개가 몰려 있는데 이거는 두 개는 위쪽에 있고 두 개는 아래쪽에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박스를 열면 설명서와 매뉴얼을 위한 큐알코드가 들어있고요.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수신기, 그리고 에이 투 씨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아래에 본체가 들어있고요. 스틱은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감싸져 있네요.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 이런 식으로 십자키를 원형 키로 바꿀 수 있는 추가 버튼이랑 스틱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추가 부품들이 들어있습니다. 먼저 외관을 보면 이미지로 봤을 때도 느꼈지만 약간 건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이 회색 부분이 알프스 모듈의 경우에는 파란색인데 저는 파란색이 더 예쁘긴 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회색이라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저는 디자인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먼저 전면의 스틱은 비대칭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아래쪽에 키 매핑이나 매크로를 위한 버튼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배열은 엑스박스 계열의 배열이네요. 닌텐도의 경우에는 A와 B가 바뀌어 있고 X와 Y 위치도 바뀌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 헤르츠라는 걸 강조를 하고 있고요. 윗면을 보면 추가로 매크로를 위한 엠 쓰리와 엠 포 버튼이 있고요. 뒷면을 보면 엠 원과 엠 투 백 버튼이 있습니다. 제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던 컨트롤러인 닌텐도 프로콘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프로콘의 경우는 이백사십육 그램이고요. 블리츠 투는 이백사십사 그램이네요. 어, 일단 그립감을 비교했을 때는 어, 프로콘이랑 좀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. 어, 다른 컨트롤러들을 만져봤을 때 제가 아쉬웠던 건 제가 손이 조금 큰 편은 아니라 그런지 이 엘 원과 엘 투를 누를 때 이 엘 원 부분을 누르기가 좀 불편한 감이 있었거든요. 근데, 어, 블리츠 투는 컨트롤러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인지, 어, 이 두 개를 번갈아서 누르기가 불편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의 버튼은 눌렀을 때 딸깍딸깍 소리가 나네요. 프로콘의 경우는 아날로그 버튼의 느낌인데 블리츠 투는 디지털 느낌의 버튼입니다. 눌렀을 때 딸깍딸깍 소리가 나쁘지 않습니다. 백 버튼도 디지털 버튼입니다. 그리고 엠 쓰리, 엠 포 버튼은 게임을 직접 해봐야겠는데 편하게 눌릴지가 잘 모르겠어요. 이 엠 쓰리나 엠 포 버튼을 누르려다가 엘 투나 알 투 버튼이 눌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뒤에 있는 엠 원과 엠 투는 어, 중지로 누르기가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전체적으로 누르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십자키도 눌렀을 때 딸깍딸깍 소리가 나고요. 닌텐도 스위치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
어, 전체적으로 그립감이랑 조작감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듭니다. 어, 스틱의 장력은 프로콘보다 아주 약간은 더 세다는 느낌입니다. 그렇다고 너무 세지 않아서 게임하기에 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틱 부분을 자세히 보면 플라스틱이 아니라서 갈림 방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블리츠 투 컨트롤러의 언박싱과 첫인상이었고요. 조금 더 써보고 다음 영상에서 자세한 설정 방법과 사용 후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리뷰하는 고알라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